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꿈을 꿉니다. 그 중에는 이룰 수 없는 꿈도 있고 어쩌면 이루고 싶지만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꿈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입니다. 이 문구는 단순히 물리적인 고향을 넘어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한 상실감과 그리움, 그리고 아쉽게 놓쳐버린 기회들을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과연 이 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꿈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은 우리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탐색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희망적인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울림을 줄 것입니다. 우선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이 실향민이나 이산 가족의 아픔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전쟁과 같은 민족의 비극적인 역사 속에서 수많은 이들이 정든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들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낯선 땅으로 내몰렸으며 살아있는 동안 다시는 고향 땅을 밟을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슬픈 현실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이들에게 고향은 단순한 지리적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유년 시절의 추억, 가족과의 따뜻한 유대, 이웃과의 정겨운 교류, 그리고 평화로웠던 일상의 전부였습니다. 고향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은 그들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도 그들의 가슴 속에는 고향에 대한 아련한 향수와 함께 돌아갈 수 없는 현실에 대한 깊은 슬픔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고향은 잃어버린 시간, 단절된 관계, 그리고 무엇보다 되찾을 수 없는 평화와 안정을 의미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아픔을 통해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이 얼마나 깊고 큰 슬픔을 내포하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가보지 못한 길에 대한 후회는 없지만 가보려다 멈춘 길에 대한 미련은 영원히 남는다 말이 있습니다. 실향민들에게 고향은 바로 그러한 미련이 되어 평생 가슴 한구석에 먹먹하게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새로운 삶의 터전에서 뿌리내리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들은 고향을 그리워하면서도 현재의 삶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 노력했습니다. 고향은 돌아갈 수 없지만 그곳에서의 기억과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리움은 그들을 지탱하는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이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인내와 강인함, 그리고 새로운 희망을 찾아 나가는 인간 정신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변화가 너무나 급격하게 일어나 고향의 모습이 완전히 변해버려 설령 물리적으로 돌아간다 해도 더 이상 과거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급격한 도시화로 인해 어릴 적 뛰놀던 논밭이 고층 빌딩 숲으로 변해버리거나 고즈넉했던 시골 마을이 산업단지로 탈바꿈하는 경우를 상상해보세요. 혹은 정치적 이념의 차이나 사회적 갈등으로 인해 이웃과 가족 간의 관계가 단절되고 공동체의 정서가 완전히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가 기억하고 사랑했던 고향의 이미지를 송두리째 바꿔놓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돌아가고 싶은 곳은 단순히 물리적인 장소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함께했던 사람들과의 관계, 그 시절의 순수하고 아름다웠던 분위기, 그리고 우리가 느꼈던 따뜻한 감정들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모든 것이 변해버렸을 때 우리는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을 꾸게 됩니다. 이는 과거의 한 조각을 영원히 놓아주어야 하는 아쉬움이자 변해버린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과거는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같은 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 는 헤라클레이토스의 말처럼 우리는 결코 과거의 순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고 그 속에서 배운 교훈과 추억을 바탕으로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변해버린 고향 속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의미를 찾고 새로운 인연을 맺으며 새로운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려는 용기입니다. 우리의 고향은 비록 물리적으로 변했을지라도 우리의 마음 속에서는 영원히 살아 숨 쉴 것입니다. 개인의 선택과 후회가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더 나은 삶, 성공적인 경력, 혹은 새로운 기회를 찾아 고향을 떠났지만 시간이 흐른 뒤 고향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을 느끼면서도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려 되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대표적입니다. 해외로 이민을 선택한 사람, 대도시에서 성공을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는 직장인, 혹은 가족과 떨어져 지내며 꿈을 좇는 예술가들에게서 이런 감정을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성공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왔지만 때로는 외로움과 향수병에 시달리면서도 다시 돌아갈 용기를 내지 못합니다. 이들에게 고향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공간이자 이루지 못한 또 다른 삶의 가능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때때로 만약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라는 질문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이 귀향의 꿈은 단순한 후회나 미련을 넘어섭니다. 우리는 모두 과거의 선택으로 현재를 살아가지만 그 선택이 드리운 그림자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 는 말이 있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은 우리에게 과거의 선택을 후회하기보다 그 선택이 가져온 현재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찾으라고 속삭입니다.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우리는 현재를 통해 새로운 의미를 창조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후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충실하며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들을 통해 성장하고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과거의 총합이 아니라 매 순간 만들어가는 현재의 결과물입니다. 이러한 귀향의 꿈은 현실에 대한 불만족으로 인해 과거의 좋았던 시절, 즉 우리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이상적인 낙원을 그리워하는 이상향에 대한 갈망으로 확장되기도 합니다. 실제 존재했던 시절이든 아니면 상상 속의 아름다운 공간이든 우리는 현실이 힘들고 지칠 때마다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을 느낍니다. 그때가 좋았지 라는 말에는 현실에 대한 아쉬움과 함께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이상적인 과거에 대한 그리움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동시에 그러한 이상적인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자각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잃어버린 낙원에 대한 그리움이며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낙원을 만들어 나가야 할 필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마치 어린 시절의 순수함이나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고 싶어하는 마음과도 같습니다. 꿈은 꾸는 자의 것이지만 현실은 만들어가는 자의 것이다. 우리는 이상향을 꿈꾸면서도 현실 속에서 새로운 희망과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과거에 좋았던 순간에만 매달리기보다는 현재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이상향이 과거에만 머물지 않고 현재와 미래를 통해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라 현재 속에서 과거의 아름다움을 재현하고 더 나아가 새로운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상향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문학이나 예술 작품 속에서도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이라는 주제는 매우 다양하고 깊이 있게 다루어집니다. 소설, 영화, 연극, 시, 그림 등 수많은 예술 장르에서 실향민의 아픔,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 혹은 개인의 선택으로 인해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된 인물들의 복잡하고 미묘한 심리가 섬세하게 묘사됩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우리에게 귀향의 꿈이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 보편적인 인간의 상실감과 그리움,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삶 속에서 정체성을 찾아 헤매는 인간 존재의 근원적인 고뇌를 대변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예술은 우리에게 잊혀진 것을 기억하게 하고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하며 느낄 수 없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문학과 예술 속에서 우리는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이 단순한 비극이나 슬픔이 아니라 인간의 회복력과 희망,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술가들은 이 주제를 통해 인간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감정들을 탐구하며 우리에게 삶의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게 합니다. 예술은 우리의 삶을 반영하고 삶은 예술을 모방한다 는 말이 있듯이 예술 작품은 우리의 귀향의 꿈이 가진 다양한 측면을 보여주며 우리 스스로의 삶을 성찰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예술을 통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를 건너며 우리 자신의 귀향의 꿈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후회 혹은 상실감만이 아닙니다. 이 꿈은 우리에게 변화를 받아들이고 상실을 인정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강렬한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고향은 단순히 지리적인 장소를 넘어 우리의 정체성, 기억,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깊은 연결고리입니다. 우리는 비록 과거의 특정한 순간이나 장소로 돌아갈 수 없지만 그곳에서 얻었던 소중한 교훈과 따뜻한 사랑, 그리고 아름다운 추억들을 바탕으로 현재를 더욱 풍요롭게 살아가며 미래를 힘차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경험은 우리의 현재를 이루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는 그 변화 속에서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찾아야 합니다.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은 우리에게 과거를 미워하거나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고 다가올 미래를 기대하고 개척하라고 가르칩니다. 과거의 고향이 비록 변했거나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곳이 되었다 해도 우리는 마음속에 새로운 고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재 우리가 머무는 곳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공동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의 열정과 노력을 통해 만들어가는 꿈과 희망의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는 박제된 현재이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현재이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이 명언처럼 우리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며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 새로운 고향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돌아갈 수 없는 귀향의 꿈은 결코 절망적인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겪는 상실감과 그리움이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발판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들을 소중히 간직하되 그것이 현재의 발목을 잡도록 내버려두지 마십시오. 현재의 삶에 감사하고 주어진 모든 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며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십시오. 모든 어려움과 좌절 속에서도 여러분은 다시 일어설 수 있으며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돌아갈 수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희망과 용기가 가득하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귀향의 꿈이 비록 돌아갈 수 없는 곳일지라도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와 행복을 찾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영감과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